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LED dimmer를 거치할 수 있는 이런 거치대를 3D 프린터로 뽑아봤고요. 요거 뭐 설계할 때 이제 가로 세로 높이 이렇게 정해가지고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리고, 그 다음에 앞에는 뚫어줘야 저희가 dimmer를 조절을 할 수 있으니까 여기를 뚫어버렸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삼각형으로 만들어서 자석, 그러니까 어디 있냐, 이런 자석으로 이렇게 고정을 하게 해놨는데 얘가 좀 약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 자석을 안 쓰고 다른 자석을 쓸 예정입니다. 제가 중국에서 저번에 알리익스프레스로 구매를 했었는데 요거를 이용해 가지고 하면은 잘 이렇게 튼튼하게 그 자석으로 고정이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뭐 사용 방법은 여기 뒤에 홈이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일부러 제가 여기 홈을 만들어 놨고요. 여기 밑에는 아무래도 바닥 부분이다 보니까 인쇄는 제대로 안 돼 가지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잠깐만, 약간 이런 식으로 좀 긁어준 다음에 여기에다가 <clears throat> 이제 케이블을 넣고 <clears throat> 여기에다가 이제 그 dimmer를 넣으면 되겠습니다. dimmer 실물은 예전에 이제 찍은 영상에 보시면 나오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생겼고 요거를 이제 안에 넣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얘가 좀 타이트하거든요. 나중에는 이제 길이를 좀 늘려야겠지만 지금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길이를 잘 벌려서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. 원래는 더 작은 선을 제가 옛날에 사용을 했었는데 지금 쓰는 선이 좀 더 두꺼워 가지고 이런 식으로 왜 안 들어가냐? 이렇게 해서 아우, 선이 다 긁히겠는데. 이렇게 해서 넣으시면 되고, 하나 더 넣으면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잘 벌린 다음에 잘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이렇게요. 네. 그 다음에 얘를 돌리고 이 상태에서 지금 보면은 여기가 딱 이렇게 이 앞쪽으로 가면은 얘가 이쪽으로 바로 이렇게 나오게 했거든요. 얘가 조금만 낮았어도 이렇게 안에 넣는 거는 불가능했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요거를 다 디자인을 해가지고 요 높이도 딱 요 높이만큼 이렇게 해놨고요. 얘를 아래로 내려버리면 여기 LED 등도 보이고 요것도 이제 조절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. 그래서 요 상태로 이렇게 걸려 있게 되는 것이죠. 자, 그래가지고 한번 달아 보겠습니다. 이미 만들어져 있는 게 하나 더 있고요. 요거 약간 옆으로 이렇게 이동을 시키고 얘를 이렇게 달면은 되는데, 잠깐만, 여기 선이 꼬여서 한 바퀴 더 돌려서 이렇게 해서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 치우고 이렇게 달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뭐 dimmer는 예전에 한번 봤었는데 한번 더 보겠습니다. 일단은 스위치를 올리면은 제가 여기는 꺼져 있는데 지금 얘도 끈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면은 밝기가 살짝 1 이상으로 놓으면은 불이 켜지더라고요. 얘도 그렇고, 그 다음에 빛 조절은 제가 각각 따로 왼쪽 오른쪽을 각각 따로 할 수 있게 이렇게 설정을 해놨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은 요 dimmer를 사용을 이렇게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를 만들었고요. 사실은 여기 벽 쪽에 좀 둬야 되는데 가운데에 둔 이유는 케이블이 좀 짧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조금 방안을 생각을 해서 케이블도 정리를 해가지고 여기 깔끔하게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